결혼을 앞두고 있는 신부였는데 이 약을 먹고 탈모가 너무 많이 진행되어서 파혼에 이를 정도로 부작용을 겪은 경우도 있고요. 강제로 밖에서 약물을 투여를 하며 불임으로 가는 경우도 굉장히 좋아, 효과 굉장해, 이런 약물들은 우선은 의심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시 마약퇴치운동본부에서 치료재활 부본부장을 맡고 있는 남경애 약사라고 합니다. 약물은 모두가 위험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위험한 약물이라고 하면은 필로폰입니다. 필로폰하고 코카인은 비슷한데 코카인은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국내에서 유통을 잘 안 하죠. 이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가 없어요. 본인의 의지로만 끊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요. 또 하나는 생명에 치명적인 약물이 있어요. 헤로인에 또 섞여서 들어간 펜타닐 종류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숨골을 바로 가서 통증에 대한 마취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 사람의 숨을 순식간에 끊어버려서 숨이 안 쉬어지면 사 분 만에 죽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치사율이 굉장히 높은 약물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위험한 약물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은 단연코 필로폰 종류랑 펜타닐하고 헤로인 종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펜타닐은 보통 청소년들이 많이 접해서 생명이 위독한 경우라든지 사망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게 안타까운 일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이죠. 우리나라의 청소년들이 코로나 시절에 아무래도 학교도 가지 않고 외롭게 혼자 있다 보니까 약물에 대해서 호기심이 있다든지 관심을 가진 친구들이 다른 때보다는 약물의 관리가 빈틈을 타서 이 약물을 접하게 되면서 위험한 경우를 맞이했죠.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어른들이 따뜻한 관심으로 약물에 대해서 위험과 안전도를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공부 잘하는 약은 에이디에이치디 환자, 주의력 결핍 장애를 가진 사람한테만 효과가 있어요. 그런데 잘못 알고 이 약을 먹으면 각성이 되어서 공부를 잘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커피가 없이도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커피를 너무 많이 먹으면 심장이 뛰고 잠을 못 자는 것처럼 이 약이 필요가 없이 본인의 의지로 할 수 있는 정상인이 이 약을 먹게 되면 오히려 심장이 두근거린다든지 성장이 되지 않는다든지 이 약을 먹지 않으면 집중을 아예 평상시에 할 수가 없다든지 약물에 오히려 반동, 부작용만 더 많이 겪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프로포폴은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최초로 향정신성 약물, 마약류로 지정된 약물입니다. 원래 프로포폴은 굉장히 안전한 약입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국민 성인의 대다수가 이 년에 한 번은 프로포폴을 맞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수면 내시경을 하다 보면은 목에 넣는 호스가 너무 고통스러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잠깐 잠을 재우는 안전한 약물이 바로 프로포폴입니다. 마취제를 쓰는 것보다 어떤 면에서는 안전한 점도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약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유흥에 있으신 분이라든지 직업적으로 불규칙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이 잠을 잘 못 이룰 때 수면제보다 더 빨리 순식간에 <laughs> 삼십 분 정도 짧게 짧게 주무시고 할 때 이 약이 많이 남용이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많이 남용하는 경우들이 늘어나서 국가에서 어쩔 수 없이 향정신성 의약품, 마약류로 분류하여서 관리하고 있는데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그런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엄마 품에 안긴 것 같다. 예, 그만큼 한번 맛보면 끊기가 어렵다고 표현하시는 분이 있는데, 대부분의 마취제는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치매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수면제나 이런 마취제를 과도하게 사용하다 보면은 기억력 상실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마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피는 종류? 이렇게 생각을 단순하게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현재 유행하고 있는 대마 종류는 옛날에 히피족이나 칠십 년대 그런 자유적인 사상이 유행할 때 하던 그런 정도의 초제가 아니라 액상 대마의 형태로 많이 유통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중독성 물질이라고 일으키는 티에이치씨, 테트라하이드로카나비노이드의 함유량이 예전의 초제에 비해서 수십 배에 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독이 더 빠르고 강하게 진행되어서 필로폰이라고 얘기하는 마약의 가장 위험한 약물과 몸을 해하는 정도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통편은 실제 케이스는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요. 몸을 많이 쓰면서 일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몸이 아무래도 고달프고 힘들다 보니까 진통제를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진통제와 달리 중독성도 있고 부작용이 굉장히 크지만 그만큼 효과가 좀 있겠죠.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옆에 있는 외국 동료라든지 이거 먹어봐, 굉장히 좋아, 이런 식으로 해서 접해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본인은 그냥 단순한 효과 좋은 진통제로 생각했다가 중독이 돼서 계속 찾다가 결국은 마약사범이 돼서 교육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변에 동료라든지 친구라든지 그런 분들이 굉장히 좋아, 효과 굉장해. 이런 약물들은 우선은 의심해야 됩니다. 모든 약물들은 부작용이 있는데 효과가 높은 만큼 부작용이 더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진통제도 위 아프 속 쓰리고 그다음에 신물 올라온다든지 다른 뭐 몸이 붓는다든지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는데 굉장히 잘 듣는 약물일수록 부작용이랑 중독성은 훨씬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스테로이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anabolic 스테로이드라고 운동하시는 이렇게 몸 키우는 분들이 쓰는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관절 주사 이런 데서 쓰는 만병통치약 스테로이드 종류가 있는데, 중독의 문제를 일으키는 스테로이드는 보통 anabolic 스테로이드가 많은데요. 그 스테로이드는 중독보다는 중독 전에 몸이 망가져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어, 예를 들면 요즘에 남성 같은 경우에는 평생 여자랑 달리 남성 호르몬은 평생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강제로 밖에서 약물을 투여를 하면 우리 몸은 더 이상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능력을 상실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스스로 남성 호르몬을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불임으로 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보통 나비약이라고 하는 펜터민 종류인데요. 여러 가지 다이어트 약이 있지만 이만큼 단기간에 효과가 좋은 약이 잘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마약류로 분류되어 있고요. 그 중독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몸을 쓰지 않고 강제로 식욕을 떨어뜨리고 하는 약을 쓰다 보면은 몸에서 중독이 되어서 그 약이 없으면 요요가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십몇 킬로가 빠졌다가 약을 끊고 폭식을 하게 되고 다시 또 살이 찌고, 그걸 참을 수 없어서 이 약을 다시 찾고, 그래서 제가 아는 많은 여성분들이 아이를 낳고 일주일 만에 그 약을 먹으러 젖을 말리러 오시는 분도 뵌 적이 있을 정도로 약물의 중독성은 상당히 높고요. 심지어는 모녀가 같이 오는 경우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약물이 만연돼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본인이 얼마나 위험한지 잘 모르는데 부작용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신부였는데 이 약을 먹고 탈모가 너무 많이 진행되어서 파혼에 이를 정도로 부작용을 겪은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은 잠을 못 잔다든지 그로 인해서 당연히 수면제를 또 찾죠. 악성 순환고리에 빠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대부분의 약을 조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암 환자에게는 오메가쓰리가 독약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 젊고 건강하신 분들한테는 항산화제나 비타민, 고함량 비타민이 굉장히 좋을 수 있지만 신장이 약하다든지 신부전을 앓고 있는 분들한테는 고함량 비타민이 독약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생각하는 약에 대한 거는 모든 사람들이 본인의 정량에 맞게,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아니면 전문가가 해주는 만큼만 드셔야 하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창의적이다 보니까 스마트폰이고 뭐든 그 새로운 방법을 자꾸 찾는데 약에 관해서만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약이 아닌 남의 약은 나에게 맞지 않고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